나는 Takju.
나는 쪼꼬.
여기는 우리 동네. 쪼꼬야, 널 위해 준비했어.
어? 어, 오빠 시골을 나한테 주는 거야?
어.
여기 되게 조그만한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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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너무 시골 같아?
여기 너무 시골 같잖아. 집도 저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니야. 집 여러 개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이것도 집이야, 이것도.
방 아니고?
어. <laughs> 아주 작은 집.
아주 작은 방.
어, 어. 그래, 쪼꼬야. 그래서 내가 설마 여기만 이것만 준비했겠니, 쪼꼬야?
그치?
그럼 내가 쪼꼬를 위해서 준비했는데 내가 일단 이걸 챙겨가지고 보여줄게.
설마. 아,
우린 이 작은 마을을 크게 키울 거야.
크게 키운다고?
그럼 그것도 멋진 것들로만.
어떡해? 봐봐.
봐봐, 여기다가 여기, 여기쯤에다가 요걸 놓고 쪼꼬야 이거 눌러봐.
이거 뭐지? 눌러봐.
아,
뿅! 우와!
짜잔!
나무, 나무, 나무!
엄청 큰 나무!
어,
그지? 여기 그늘로 있으면 되겠지?
어.
어. <laughs>
그렇다고 이렇게 큰 나무를,
이게 나무가 전부가 아니지. 나 따라와.
나무가 전부가 아니야?
그럼 여기에 문 있잖아. 나무 뒤에.
오, 문이다!
여기에 나 따라와.
어?
여기 가면 쭉쭉쭉쭉쭉쭉 짜잔! 이리 가면 여기 경치도 볼 수 있어.
오, 오두막, 오두막!
여기 마을 한눈에 다 보이지?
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방이 있다고.
원래, 어?
여기 침대도 있고 다 있어.
오!
여기 철검하고 이거 철 관련 아이템도 다 있어. 짱이지?
완전, 여기 완전 대박이다.
순식간에 만들었잖아.
오!
내가 계속 계속 해가지고 이 작은 이 마을을 키워볼게.
나무집만 있는 거야?
아니지.
아니야?
그 다음은 어, 얘는 조금 위험할 수 있거든?
뭔데, 뭔데?
그래서 얘는 마을에서 좀 떨어뜨려 놓을게.
어, 왕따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쟤도 눌러봐. 얍!
뿅!
오! 오!
우와, 이거 뭐야?
쪼꼬야, 이쪽으로 들어오면 돼. 나 벌써, 어, 너 들어왔니? <laughs> 우리 벌써 들어왔네?
어.
짜잔!
얘 뭐야?
여기 좀 무섭게 생겼지?
어, 이거 뭐지?
이게 뭐냐면 조금 기다려보면 알 수 있어. 잘 봐봐.
어?
몬스터가 세-, 어, 여기 몬스터 나왔다. 여기 몬스터 나왔지?
어? 몬스터다!
몬스터가 그러면 밑으로 흐르잖아. 그럼 용암으로 가는 거야.
어, 몬, 몬스터 불난다, 불난다!
어, 용암으로 가서 저렇게 자동으로, 여기도, 여기도.
어. 죽었다. 죽었다.
몬스터가 자동으로 용암으로 가서 죽게, 죽, 죽거든?
어.
여기도, 여기도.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지금 스켈레톤만 나왔는데 저기 creeper도 나오고 여기 막 갖가지 몬스터가 다 나와, 쪼꼬야.
어, 저기 나온다! 어, 여기 그러면 몬스터 집이야?
아니, 몬스터가 죽잖아?
어.
이리 와봐. 여기 계단 밑에 봐봐.
어?
<laughs> 짜잔!
어?
저기서 몬스터가 죽으면서 떨어뜨린 아이템을 이쪽에 자동으로 모여지게 설계돼 있는 거야.
응?
이름하여 자동 몬스터 아이템 수집집.
어, 여기 잔인한 집이다.
<laughs> 어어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마을에서 좀 떨어뜨려 놨어.
여기 무지 잔인한 데다.
어어어, 야, 가자 쪼꼬야. 다른 신기한 집도 보여줄게.
어?
겨, 거기는 좀 음침한 집이니까 우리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가서 다시 우리 집 꾸미자.
딴 데 가자, 딴 데. 그래.
여기는 나무집. 옙! 여기는 아담한 나무집이고, 그 옆에는 자, 아담한 조약돌집.
오호!
어때?
오!
아담한 조약돌집이야. 이거는 어디 마을 잘 가운데다가 클릭!
어! 오빠!
<laughs> 이거 수영장이야, 쪼꼬야.
오빠, 나 살려줘.
마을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오!
수영!
되게 깊어!
으차차차, 수영장.
오!
꿀꿀아, 너 내려가서 수영해.
꿀꿀이. 오, 꿀꿀이 뜨는데!
<laughs> 꿀꿀이 수영 잘해. 그리고 또, 또 이쪽에다가 짜잔!
어, 이것도 벽돌집이다!
아담한 벽돌집. 어때? 우리 마을 점점 커지고 있지?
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은 얏!
어! 분수다!
분수대! 어, 분수대가 좀 생뚱맞은데 만들긴 했는데 여기 경치 좋으니까 좋네.
아니야, 여기다 집 다 만들면 돼.
어, 그러네. 여기는 자, 클릭!
이건 뭐야? 어?
이거는 그냥 텐트야.
어, 텐트 되게 크다.
텐트고 안에 아이템은 없네. <laughs> 그리고 또, 또, 또 이쪽은 얏!
또, 또, 또. 어.
쪼꼬 죽는다.
어, 오빠, 나 살려줘.
<laughs> 오, 이 집 뭐야?
이거 뭐야?
이 집, 오! 쪼꼬야, 이 집은 좀 크기가 좀 되는데 침대 두 개 있어.
어, 살았다. 오, 나, 나 살았다.
이 집 말고 또, 또, 또 저 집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또 있다? 또? 또, 또?
어!
오!
저 집하고 구조는 똑같은 것 같아.
오, 공중에 떠있다.
내가, <laughs> 내가 지금 설치를 잘못해서 공중에 올라갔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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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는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
공중에 떠있다.
어, 이것도 똑같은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평지에다 지어야지. 야! 맞네! 이것도 똑같다.
오!
는 내가 또 잘못 지었네. <laughs> 집 안에. <laughs> 내가 또 잘못 지어가지고 집 안에 저게 있어.
어, 어, 어.
아, 집 잘 지으라고!
아, 다시 마을 근처로 가자. 거기 마을하고 떨어져 있는 데라 대충 한 거야. 마을로 다시 돌아와서.
아니, 마을 다 계속 크게 해준다고 해놓고 다 계속 다 이상하게 지었어.
<laughs> 야!
어?
이거는 짜잔, 이리 와봐.
어?
징징 아저씨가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파는 거야.
징징이 아저씨다.
에메랄드 주면 화살 열 개 준대. 이 사기꾼 같으니라고.
때려, 한 대.
<laughs> 그리고 이번엔 이걸로 해볼까?
그거 뭐야? 아.
야!
어? 이거 뭐지?
이건 뭐냐면 내가 또 잘못 지었는데 <laughs> 여기에 이제 안장도 있고 건초 더미도 있어서 여기가 원래 그 돼지우리 같이 동물들 키우는 데야.
다시 지어라!
<laughs> 아, 뭐, 아, 나, 나쁘지 않네 뭐.
어떻게 이게 나쁘지 않냐?
<laughs>
애들한테 살 권리를 줘라.
왜, 좋, 좋구만. 풀 뜯어먹고 하면 되지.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건물은 얏!
어, 이거 뭐야?
오, 뭐야? 오!
어?
오, 쪼꼬야! 아직 가지 마봐.
어?
이거 그 뭐야? 그 폐광 막 이런 느낌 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레일이 있는데?
레일이 있네? 쪼꼬야 기다려봐.
아?
내가 레일이 있단 말이지?
응, 레일이 있어.
그 minecart를 준비해서 타고 내려가 볼까?
아!
오케이. 내가 먼저 가? 쪼꼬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오케이, 가. 고! 쪼꼬!
오빠!
<laughs> 어!
오빠, 오빠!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왜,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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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박이야, 대박! 와.
나 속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박이야. 와, 완전 대박.
거기 무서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완전, 와, 여기 대박이다.
이거 쪼꼬 이거, 이거 연기하는 톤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쪼꼬 연기하는 톤인데.
아니라고. 아니야. 우와, 진짜 완전 대박이다, 여기.
그래?
와.
그럼 가볼까?
오.
무서운 거 나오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알았어. 그럼 나 믿고 내려간다?
아!
<clears throat> 좀 찜찜하지만 오케이, 간다. 고! 오! 어.
없어.
<laughs> 아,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짧아?
짧고 너무 낮아.
뭐야?
없어, 오빠. 이게 다야.
어, 이게 다야?
어. 또 이렇게 하다니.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쪼꼬를 위해서 탁주가 준비했다. 원터치 하우스. 어, 꿀꿀, 꿀꿀이, 꿀꿀이.
어, 꿀꿀이다.
<laughs> 신기방기야 원터치 하우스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고 신기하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 꽉꽉 눌러주시고요. 저랑 쪼꼬는 이 마을을 크게 크게 키워서 도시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으하, 신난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